늦었는데 늦었어요.
네, 윤성원이 코피 코번에게 골 밑에서 코번 득점에 성공합니다.
아, 좋습니다.
디제이 번스, 번즈 점프슛 깔끔해요.
아, 좋습니다. 어.
코피 코번, 그렇습니다.
그렇죠.
코피 코번
이번에
본인의 미스라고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. 코피 코번, 저 캔바오, 캔바오 번즈에게 블락슛!
아, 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오, 라고 생각했는데, 아, 좋았거든요.
패스가 너무 좋았거든요. 아, 이걸 알고 블락을.
아우, 그렇죠.
대표팀에 꼭 필요하겠는데요.
필요하죠.
<laughs> 디제이 반스.
예.
아, 번즈가 돌아서는데요.
아우, 예.
아, 코번에
잘 풀어줬습니다, 지금. 아, 자리 잘 잡았어요, 지금은. 예.
코번 캔바오 번즈 쪽 잘 봤습니다. 그리고 floater 이정현이 이어받았고요.
아, 좋습니다.
자, 코너에서 최현민인데요. 이번엔 득점되지 않았고요. 번즈가 잘 잡아줬어요.
어우, 안 밀려요.
어, 코번이 딱 버티고 서 있는데요. 아, 안 들어가죠.
아, 지금, 어, 안 밀리죠?
예, 번즈의 득점까지 막아냈습니다. 코번, 아, 골 밑에서 저 많은 선수들을 혼자 이겨냅니다.
아.